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이 현지 시각 칠 일 타결됐습니다. 정부는 지난 오일부터 미국 워싱턴 디씨를 방문해 미국 측과 방위비 협상을 벌여왔는데요. 외교부는 원칙적 합의라고만 밝혔을 뿐 아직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앞서 양국 실무협상단이 십삼 퍼센트 인상안을 논의한 바 있는데요. 이에 따라 해당 범위에 근접한 인상이 이루어졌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로써 트럼프 행정부 시절 지속된 분담금 갈등이 드디어 해소됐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번 협의가 이천이십육 년까지 유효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미연합훈련이 오늘부터 구 일 동안 진행됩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연합지휘소 훈련을 삼월 팔일부터 구 일간 시행한다고 밝혔는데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상황으로 야외 가동훈련은 하지 않고 훈련 인원도 축소 진행합니다. 핵심 쟁점인 전시작전 통제권 지휘 능력 검증도 예행연습만 시행한다는데요. 규모는 축소됐지만 바이든 행정부 출범 후 첫 훈련인 만큼 국내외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편 지속적으로 훈련 중단을 요구해온 북한의 반응도 주목됩니다. 오늘 대검찰청에서 전국 고검장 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는 윤석열 검찰총장 사퇴 이후 총장 직무대행을 맡은 조남관 대검차장 검사 주재로 개최됐는데요. 고검장들은 회의에서 총장 공석에 따른 내부 조직 수습 방안을 논의합니다. 현재 검찰 내부에서는 여당이 추진 중인 중대범죄수사청 신설에 대해서도 반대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와 관련한 논의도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한편 법무부는 이번 주부터 후임 검찰총장을 뽑기 위한 인선 작업을 본격화할 예정입니다. 서울경찰청과 서울시가 아동학대 의심사례 합동 전수조사에 나섭니다. 이달 팔일부터 내달 말까지 이 개월간 조사가 진행되는데요. 삼 년간 서울에서 이 회 이상 학대 신고가 들어온 아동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에 따른 조사 대상자는 모두 육백팔십팔 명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경찰과 아동보호전문기관 등이 합동으로 가정을 방문해 학대 여부를 살피고 위험도에 따라 아동학대 수사 및 사후관리를 연계할 예정입니다.
올해 국내 가상화폐 거래소 거래량이 총 사백사십오조 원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팔 일 김병욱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올해 들어 지난달 이십오일까지 국내 사 대 거래소에서 이루어진 총거래액은 사백조 원대였습니다. 일평균 거래액만 칠조 구천억 원인데요. 이는 지난달 일일부터 십일까지 코스피 일평균 거래대금의 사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가상화폐를 금융상품 또는 화폐로 인정하지 않고 있는데요. 가상화폐 시장이 커짐에 따라 정부는 내년부터 가상화폐로 벌어들인 소득의 이십 퍼센트 세율로 세금을 부과할 예정입니다. 톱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이 그래미 어워드에서 공연을 펼치게 됐습니다. 미국 최고 권위의 대중음악 시상식 그래미 어워드는 현지 시간 칠 일 어워드 출연 아티스트 명단을 발표했는데요. 명단에 방탄소년단이 포함되며 쟁쟁한 글로벌 뮤지션들과 나란히 무대에 서게 됐습니다. 방탄소년단은 현재 베스트 팝 듀오 그리고 그룹 퍼포먼스 부분 후보에도 올라있는 상태인데요. 이로써 국내 최초로 삼 년 연속 시상식 참여, 이 년 연속 공연이라는 새 역사를 쓰게 됐습니다. 한편 제육십삼 회 그래미 어워드는 오는 십사 일 미국 씨비에스를 통해 전 세계에 생중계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선이 정확히 일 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여당과 야당도 점점 날을 분명하게 세우고 있는데요. 국민의 표심이 어느 쪽으로 향하게 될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